뮤지컬 줄거리 빠르게 보기. 오늘의 뮤지컬은 바로 뮤지컬 빨래입니다. 이야기는 서울 이곳저곳을 전전하던 나영이 새로운 옥탑방으로 이사오면서 시작됩니다. 강원도에 살던 나영은 꿈을 가지고 서울에 온 지 5년이 되었습니다. 작가가 되고 싶어 서울로 온 나영이지만 월세와 생활비에 치여 꿈도 잊고 지냅니다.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노래가 서울에 상경한 사람들의 심정을 담은 노래 서울살이 몇 해인가요? 입니다. 설레임 사람들이 직접 부른 노래입니다. 나영이 이사온 옥탑방은 옥상에 빨래를 널어야 하는 곳이었어요. 빨래를 널러 옥상에 올라간 나영은 솔롱고를 만나게 됩니다. 솔롱고는 몽골에서 한국으로 돈을 벌러 온 청년이에요. 솔롱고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, 내 이름은 솔롱고, 함께 들어볼까요?
내 이름은 솔롱고스. 무지개라는 뜻이에요. 몽골 사람들은 한국을 솔롱고스라고 부르죠. 무지개처럼 아름다운 나라, 무지개처럼 꿈을 쫓아 여기 왔어요. 내 이름은 솔롱고. 사람들은 나를 솔롱고라 부르죠. 한국 사람들처럼 세 글자로. 내 이름은 솔롱고. 한국 사람 만났어도 젊은 사람 만나서 이야기할 기회 없었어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솔롱고는 마이클이라는 친구와 공장에서 함께 일하고 있어요. 하지만 솔롱고와 마이클은 외국인 노동자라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차별받아요. 그 억울한 마음을 담아 부르는 노래, 나 한국말 다 알아. 들어봅시다.
나 한국말 다 알아. 아파요, 돈 줘요. 때리지 마세요. 나 한국말 다 알아. 빨리빨리 이 자식 저 자식 소새끼 말새끼. 내 이름은 마이클인데 야 임마, 야 이 새끼야. 내 이름은 마이클인데 나더러 불법 사람이라고. 아침부터 욕하기 싫은데 배운 게 욕이네. 아침부터 욕하기 싫은데 배운 게 여기 있네. 나 한국말 다 알아. 반말하지 마세요. 욕하지 마세요. 못된 말 하지 마세요. 한국말 하고픈 말, 나 멋진 놈이에요. 오세요. 오세요. 마이클. 필리핀 최고 킹과 마이클이 왔어. 강한 콧날에 꿈껌댕이 눈썹, 섹시 핸섬 몰라주면 섭섭. Everybody this time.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조크도 very good, 얼굴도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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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나 한국말 다 알아. 나 한국말 다 알아. 나 한국말 다 알아. 후!
한편 빨래를 널다가 만난 나영에게 한눈에 반한 솔롱고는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며 차마 나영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바라보기만 해요. 솔롱고의 짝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한 노래 참 예뻐요를 들어봅시다.
참 예뻐요. 내 맘 가져간 사람. 참 예뻐요. 내 맘 가져간 사람. 들리나요? 내 맘 외치는 소리 보이나요? 내 두 눈에 흐르는 눈물 느끼나요? 타버릴 것 같은 내 심장. 밤하늘을 함께 날고 싶은 사람. 참 예뻐요. 이런 내 맘 아나요? 나완 다른 사람.
나영은 작가가 되고 싶었지만 지금은 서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자기 멋대로 해 돈밖에 모르는 서점 주인은 직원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해요. 하지만 서울에서 홀로 살고 있는 나영이는 월세 생각에 분해도 참아요. 그럼 이 월세를 받는 주인 할매는 과연 행복할까요?
주인 할매는 세탁기 살 돈이 아까워 찬물에 빨래하고 박스를 주우며 억척스럽게 살아요. 처음에는 나영이에게도 퉁명스럽게 대하죠. 하지만 사실 주인 할매에게는 비밀이 있었어요. 허벅지 아래로 다리가 없는 뇌성마비 딸을 몇십 년 동안 돌보고 있던 거였죠. 주민센터 직원의 방문으로 나영은 할머니 딸인 둘이의 존재를 알게 돼요. 내 딸 둘아 라는 노래에서는 이런 가사가 나와요. 얼룩 같은 슬픔일랑 빨아서 헹궈버리자. 먼지 같은 걱정일랑 털어서 날려버리자. 힘든 마음을 빨래하듯이 이겨내보려는 짠한 노래입니다. 자, 여기까지 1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남은 이야기는 2부에서 감상해주세요.